나 한마디만 할게. 너는 집에 가면 엄마가 밥 해주고 공부하라고 얘기해주지. 난 집에 가면 내가 밥 해 먹어. 가끔 아버지 보면 인사하고. 왜 가끔 늦잠 자면 지각이라서 막 왜 안 깨웠냐고 막 짜증내잖아. 근데 난 없잖아. 엄마가. 아무도 없어. 그 정도야. 그 정도가 내가 얘기해줄 수 있는 우리 집 관련된 얘기야. 됐지? 야, 됐냐고. 나 일 있어서 먼저 간다.
야, 내려. 손가락 부러뜨리기 전에. 아내 윤미애 씨랑은 언제 처음 만났습니까? 유흥주점. 맞죠? 윤미애 씨의 임신 사실은 언제 알았습니까? 항상 생각했거든. 진짜 안 닮았어, 둘이. 아이씨. 그리고 너 같은 인간이 아버지가 아닌 게 진짜 다행이지, 어? 너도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잖아. 너도 분명 알고 있었잖아.
저기 어머니, 제가 사람이 하나 휙 하고 떠올랐는데, 아, 걔 이름이 뭐더라? 제시카, 제시카, 제시카. 그 제 사촌의 과후배 중에 제시카라고. 근데 걔 한국 이름이 뭐였더라? 뭐 아무튼 되게 독특한 수업 방식으로 애들을 꽉 잡는다고 소문이 쫙 났어요. 뭐 이쪽 업계에서 나름 신선한 케이스? 그리고 워낙 수업 방식이 유니크해가지고 예중 예고 입시까지 싹 다 커버해주는. 뭐 어떻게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아, 근데 그 친구 약속 잡기가 되게 어렵다던데.
그쪽은 본인이 잘났다고 생각하지. 머리 좋아 공부 잘했을 테고 의사도 됐고 인생이 아주 탄탄대로였겠어. 아, 물론 시련도 있었겠지. 어쩌다가 덜컹하는 방지턱 같은 거. 고작 그거 하나 넘으면서 아, 역시 의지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어 그랬을 테고. 왜? 남의 인생은 함부로 떠들어 놓고 본인이 평가받는 거 불쾌해? 이봐요, 의사 선생님. 잘 모르시나 본데 인생이라는 거 그렇게 공평하지가 않아. 평생이 울퉁불퉁 비포장도로인 사람도 있고 죽으러 달렸는데 그 끝이 낭떠러진 사람도 있어. 알아들어?
저는 비닐하우스를 태우는 취미가 있어요. 들판에 버려진 비닐하우스 중에 하나를 골라서 태우는 거예요. 말하자면 범죄 행위죠. 명백한 범죄 행위. 아, 근데 진짜 간단해요. 석유를 뿌리고 성냥불을 던지면 끝. 애초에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지게 만들 수도 있어요. 타는데 한 10분? 10분도 안 걸려요. 한국에는요, 비닐하우스들이 너무 많아요. 쓸모없고 다 낡아서 눈에 거슬리는 그딴 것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다 제가 태워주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